안녕하세요. 복트럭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3.5톤 이마이티 내장 탑차입니다. 차량은 2014년 5월식이고 주행거리는 약 15만 킬로 정도 주행했으며 변속기는 수동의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는 내장 탑차입니다. 탑은 길이가 4.5m, 높이가 2m 10, 폭은 2m 20의 광폭 내장 탑차입니다. 장점으로는 이마이티 슈퍼캡이고요. 170마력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높이 1.5m의 리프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